와, 우리 가족 얼마 전에 옥시덴털 엑스카렛 칸쿤 리조트 다녀왔는데요. 진짜 야생 그 자체였어요. 가족여행 생각 중이라면 이거 꼭 보고 가세요. 첫인상요?
안 하기로 했지, 캔쿤 와서.
분위기가 진짜 미쳤어요. 리조트 전체가 정글이에요, 정글.
Can you make
꼬아띠랑 원숭이, 앵무새, 마야 유적까지 그냥 일상이에요.
a 3D one?
여기 엑스카렛 파크 안에 있어서 숙소 자체가 어트랙션이더라고요. 체크인도 괜찮았어요. 근데 역시나 업그레이드나 패키지 추가하라고 슬쩍 recommend 하더라고요. 정중히 패스! 근데 방이 문제였어요. 발코니 있는 방으로 예약했는데 안 주지. 알고 보니 원하는 방 타입을 보장 안 해준대요. 결국 다음날 항의해서 바꿨잖아요. 참고하세요. 방 자체는 나쁘지 않았어요. 에어컨 잘 나오고 침대 폭신, 미니바에 음료수 꽉꽉. 아이들이 완전 신났죠. 이제 중요한 음식 얘기. 뷔페 quality도 괜찮았고 이탈리안 식당도 대박이었어요. 근데 진짜 당황한 거 하나.
Hana's gonna try to go in there by himself.
미리 예약할 수 있는 고급 레스토랑 디너는 딱 이틀밖에 안 된대요.
There might be a treasure chest.
일주일 있어도 두 번만 가능하대요. 매일 멋진 저녁 기대하셨다면 실망할 수도 있으니 이곳은 비추.
그래서 Yes.
다행히 뷔페는 늦게까지 열어서 야식 걱정은 없었어요.
You ready?
그래도 한국 과자 같은 간식 따로 챙겨간 거는 완전 good choice. 수영장도 다양했어요. 스파 근처 조용한 풀도 있고 메인 풀은 음악도 나오고 물속바도 있었어요. beach는 자연산 모래 해변은 아니지만 lagoon처럼 만들어진 곳이라 아이들한텐 안전하고 깨끗하고 전 개인적으로 대만족. 칸쿤에서 이렇게 깨끗한 beach 찾기 어려운 거 아시죠? 그리고 진짜 찐 핵심 포인트! 엑스카렛 파크랑 바로 연결돼요. 걸어서도 가고 심지어 보트도 타고 갈 수 있어요. 돌고래쇼, 지하강, 나비정원, 볼거리 진짜 많아요.
야, 멋있다, 멋있어.
저희는 이틀밖에 못 갔지만 다음에는 한
Can they hold?
They use this bird.
일주일 정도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결론?
물어보고 만져봐.
여기 럭셔리 찾는 분들보단 자연, 모험, 가성비 원하는 가족들한테 최고.
와, 어젠 이게 없었어?
기대치만 맞추시면 진짜 만족하실 것 같아요.
애들 처음 보는 거지.
단, bug spray는 필수. 비디오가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구독 thank you!
이걸 보면 진짜 잘 안 보여.
Exactamente, vas a tener que correrle. Una gorra, exactamente. Tráigase una gorra, una gorra acá. Una billetera. A walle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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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xactamente. Eso sí, exactamente. Aquí, aquí abajito.
A todos. A ver. That is enough, please.
먹고 더 시키면 되니까요. 일단 조금씩 맛보세요. Medium이 아닌데 이거?
완전 볼래? 이나 여기 해주세요.
Please on your waistband, please.
야.
어, 했어. 올라. Hi. This.